친구들 안녕하세요. 5분 국어 영역의 리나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추상적 구체적이라는 것과 상위 개념, 하위 개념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금방 살펴보죠. 동물, 생물, 호랑이 세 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네, 생물, 동물, 호랑이. 그러면 사실은 호랑이는 동물에 속하고요. 동물은 생물에 속하죠. 그렇다면 이 세 개를 줄을 세우면 생물, 동물, 호랑이 이렇게 세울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생물, 동물, 호랑이에서 생물은 상위 개념일까요? 하위 개념일까요? 네, 상위 개념이에요. 그렇다면 맨 끝에 있는 호랑이는 하위 개념이죠. 그러면 오늘 설명하려는 것을 여러분들이 눈치채셨죠? 상위 개념은 추상적이에요. 하위 개념은 구체적입니다. 우리가 호랑이 그러면 사진으로 아, 이거 호랑이야 이렇게 보여줄 수 있죠. 그죠? 그럼 호랑이죠. 그런데 생물이라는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서 호랑이 사진을 보여줬다고 하면 그것은 생물 중에 극히 일부분을 보여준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여러 가지들을 그 생물 속에 포함되는 것을 우리는 뭐 당연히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위 개념인 호랑이는 구체적이고 상위 개념인 생물은 추상적입니다. 자, 여기에서요, 여러분들이 이 내용에서 하나 기억하실 단어가 있어요. 그게 추상화라는 단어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추상적인 것은 생각이나 개념이나 정서나 이런 것들이 추상적이었잖아요. 그러면 추상화라는 말은 구체적인 것들을 추상적으로 만드는 거죠. 그걸 추상화라고 해요. 자, 여기에서 추상화라는 단어의 뜻을 오늘 기억하셔야 돼요. 추상화는 여러 가지들의 공통되는 속성을 추려서 하나의 개념으로 만들 때 추상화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요. 추상화는 많은 것들의 공통점을 추려서 그것을 개념으로 만들면 추상화라고 합니다.
오늘 기억하실 단어 하나 생겼죠? 자, 그러면 해볼까요? 자, 앞에 이제 호랑이로 그냥 예를 들어보죠. 그럼 호랑이, 코끼리, 기린, 얼룩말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그것들의 공통점을 추려서 하나의 개념을 만들면 그게 바로 동물이죠. 이것이 추상화예요. 추상적 개념으로 뭘 뽑아서 공통되는 속성을 추려서 하나의 개념으로 만드는 것 추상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호랑이보다 동물은 추상적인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럼 또 한번 해보죠. 동물과 식물이 있어요. 이것들의 공통점을 추려서 추상화를 해서 한 단어로 만들면 생물이죠. 이게 추상화예요. 그러니까 상위 개념, 하위 개념은 상위 개념으로 갈수록 추상적이 되는 것이고 하위 개념으로 갈수록 구체적이 되는 것입니다. 되셨죠? 자, 이 상위 개념, 하위 개념에서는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추상화라는 단어의 뜻과 함께, 자, 그러면 동물이라는 단어를 중심으로 비교합니다. 동물은 생물과 비교했을 때 구체적인가요? 추상적인가요? 구체적. 아직도 조금 생각하게 되죠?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원하는 것은 이제 이런 질문을 받을 때 얼른 대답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다시 동물을 생물과 비교했을 때 동물은 구체적인가요? 추상적인가요? 구체적이죠. 자, 그러면 다시 동물과 호랑이를 비교합니다. 동물과 호랑이를 비교했을 때 동물은 호랑이에 비해서 추상적이죠. 여기서 알 수 있어요. 동물은 얘랑 비교하면 구체적이고 얘랑 비교하면 추상적이에요. 이와 같이 비교 대상에 따라서 위상이 달라지는 것을 상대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상위 개념과 하위 개념은 상대적 개념이다. 네, 이런 것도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상위 개념과 하위 개념은 상대적 개념이다. 상위 개념은 추상적이고 하위 개념은 구체적인데 이것은 무엇과 비교하느냐에 따라 추상적이 되기도 하고 구체적이 되기도 한다. 동물을 생물과 호랑이와 비교했을 때 확인할 수 있다.
되셨죠? 자, 그래서 오늘은 상위 개념, 하위 개념과 구체적, 추상적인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상위 개념은 추상적이고 하위 개념은 구체적이다. 그런데 오늘 배우면서 두 개의 단어를 또 공부했습니다. 추상화. 많은 것들의 공통점을 추려서 하나의 개념으로 만드는 것 추상화라고 하고요. 또 하나는 상대적이라는 단어였어요. 상위 개념과 하위 개념은 상대적 개념이다. 자, 오늘 구체적, 추상적이라는 의미와 상위 개념, 하위 개념을 살펴보았습니다. 선생님을 위해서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